또다시 좌파, 전교조 성향의 교육감들이 교육을 장악하면 우리 아이들은 세상 만사를 어둡게 보고 학부모들은 사교육에 허리가 휘고 나라의 장래가 암담해질 것이다. 전교조 알아야 대한민국 지킨다. 제십 화 좌파 전교조 교육감 태어나서는 안 되는 열 가지 이유. 첫 번째 이유, 좌파 전교조 교육감이 태어나면 학교가 중심을 잃고 흔들릴 수밖에 없다. 학교장 책임으로 운영되어야 할 학교는 좌파 전교조 집단에 장악돼 난장판이 되고 학교장은 식물교장이 된다. 전교조와의 단체협약은 전교조에 바치는 교육감의 항복문서나 다름없다. 교원노조법은 단체협약 범위를 임금, 근로조건, 후생복지 등 노동자의 경제적 사회적 지위 향상을 위한 것으로 한정하고 있는데, 전교조는 이 범위를 넘어 교육정책, 인사문제, 행정업무까지 확대하고 학교에 인사위원회를 두어 학급 담임 배정, 보직교사 임명, 교무분장, 연수 표창, 학교 전입 전보 및 주번교사 등 학교장이 행사하던 권한을 행사할 수 없도록 하여 학교는 전교조 교사들이 중심이 되어 운영되는 반역교육 해방구로 전락할 수밖에 없다. 두 번째 이유, 좌파 전교조 교육감이 태어나면 국가관, 안보관 교육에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다. 전교조는 대한민국 새마을 운동은 유신체제 정당화 수단이고 북한 천리마 운동은 경제건설로 가르친다. 전교조는 대한민국을 사대주의 매국으로, 북한 김씨왕조 수령 독재를 민족자주로, 미국의 전시 작전통제권 행사를 주권 침해로 보고 주한미군 철수와 한미연합사 해체 그리고 국가보안법 폐지를 주장한다. 한미 군사동맹과 한미연합사는 한반도에서 전쟁 억지와 평화를 유지하는 수단으로서 대한민국의 안전을 보장하고 경제발전을 이룩하는 가장 효율적인 역할을 수행해왔다. 대한민국이 그간 세계가 부러워하는 경제성장을 이룩한 것도 한미동맹으로 주한미군이 한반도를 지켜주었기 때문이 아닌가. 그러나 전교조는 이를 부정한다. 세 번째 이유, 전교조 좌파 교육감이 태어나면 전교조 교사들은 순풍에 돛단 듯 마음 놓고 반대한민국 의식화 교육 자료를 만들어 반역교육에 활용할 것이다. 그간 전교조는 수시로 공동수업이라는 이름의 계기 교육 자료를 만들어냈고 이를 통해 의식화 교육을 진행해왔다. 노동절 에이피씨 자료, 에프티에이 자료, 이라크 파병, 효순미선 촛불 시위, 미국산 쇠고기 수입 반대, 빨치산 추모제 참가, 육일오 공동수업, 통일체험학습, 국가보안법 등 무수한 편향된 자료를 만들어 활용해왔고 앞으로도 더욱 확대될 것이다. 전교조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외교, 안보, 통일 등 분야를 막론하고 심지어는 국가의 기본 정체성과 이념, 가치관에 관련된 문제까지 적법한 절차를 거치지 않고 편향된 교육을 해왔다. 그러나 교육은 대한민국 헌법에 규정된 자유민주주의 이념의 테두리 안에서 실시되어야 한다. 교사는 국가와 사회가 허락하지 않는 이념 교육을 할 자유도 권리도 없다.
네 번째 이유, 좌파 전교조 교육감이 태어나면 청소년들의 건전한 국가관 형성에 지장을 초래하는 반역교육을 막을 수 없을 것이다. 전교조는 학교에서 공공연히 국기에 대한 경례를 시키지 않고 좌파 사회단체나 주사파 학생운동단체가 하는 민중의례로 국기에 대한 맹세 대신 소위 민주열사들을 기리며 묵념하고 애국가 대신 임을 위한 행진곡을 부르게 하고 군대에 가지 않도록 지도해왔다. 게다가 빨치산 추모 전야제에 어린 학생들을 참여시키고 광우병 촛불 시위에 갔다 온 학생에게 가산점수를 주고 대한민국을 태어나서는 안 될 나라로 교육하는 사례까지 있어 학생들의 건전한 국가관 형성에 큰 혼란을 주고 있다. 전교조는 안보교육이 통일의 장애 요인이 된다고 가르치고 통일을 위해서는 민족이 자유민주주의보다 우위에 있어야 한다고 주장한다. 그러나 우리를 먹여 살리는 것은 국가이지 민족이 아니다. 일제강점기에 우리가 핍박을 받은 것은 민족이 없어서가 아니라 국가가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학생들의 건전한 국가관 확립에 지장을 주고 감상적 민족주의와 환상적 통일지상주의, 전교조 이념교육 중단시켜야 한다. 다섯 번째 이유, 좌파 전교조 교육감이 태어나면 청소년들에게 우리 사회에 대한 부정적 시각을 길러주게 될 것이다. 좌파 교육을 받은 청소년들이 바라보는 우리 사회는 어두운 사회이다. 대한민국의 정통성을 부정하거나 의심하게 되며 자기 실현을 위한 현실적인 노력을 포기하고 사회에 대한 증오심만 키우게 된다. 전교조는 어린 학생들을 상대로 국가의 정체성을 왜곡하고 역사를 거짓으로 가르치고 우방 국가들을 모욕해왔다. 대한민국의 진로를 종북 반미, 반일로 돌려놓기 위해 세뇌 교육에 열을 올려왔다. 전교조의 이런 교육을 받고 자라는 아이들은 스스로 노력해서 문제를 해결하려는 의지보다는 사회에 대한 증오심과 반항심을 갖게 되기 때문에 전교조 교육감은 막아야 한다. 여섯 번째 이유, 좌파 전교조 교육감이 태어나면 교원평가, 학력평가, 정보공개는 유명무실해지고 무너진 공교육은 바로 잡을 수 없을 것이다. 전교조는 경쟁 요소가 있는 교육제도에 대해서는 철저히 조직적으로 거부해왔다. 그들도 교단에 설 때는 경쟁을 통해 들어왔고 이 세상 모두 경쟁이 아닌 것이 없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을 것이며 치열한 국제경쟁 사회에서 우리가 살아남는 길은 경쟁에서 이기는 길밖에 없다는 사실 또한 명백함에도 불구하고 이를 애써 외면하고 있다. 교원평가와 학력평가만이 교사들의 경쟁력을 키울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거부하는 것은 전교조 교사들이 무사안일 조직 이기주의에 빠져있기 때문이다. 공교육 파탄의 주범인 전교조 교사들을 심판하고 이를 통해 공교육을 정상화하여 사교육을 공교육으로 흡수해야 한다. 그러나 좌파 교육감이 들어서면 전교조 교사들과 한패가 되어 학생을 경쟁으로부터 고통받지 않게 하고 사생활 보호라는 이유를 내세워 정보공개 제도를 유명무실하게 하고 공교육 정상화를 가로막을 것이다.
일곱 번째 이유, 좌파 전교조 교육감이 태어나면 학생인권이란 미명하에 교사들이 학생들을 현혹해 공교육을 파탄내고 학교를 좌파 홍위병 양성소로 전락시키는 망국교육을 막을 수 없다. 두발 복장 자유, 보충수업과 야간 자율학습 자유, 체벌 금지, 휴대전화 소지품 허용, 학교 운영 및 교육정책 참여권, 서약서, 반성문 작성 금지, 사상의 자유, 집회결사의 자유를 허용한다. 그리고 학생이 교사로부터 인권 침해를 당했다고 구제 신청을 해오면 교사를 처벌하는 길을 터놓았다. 학생인권 조례의 가해자를 스승으로 보는 것이다. 사제 간의 문제를 비도덕적 반윤리적으로 풀어서는 안 된다. 규제와 통제를 참고 견디게 하는 것도 교육이다. 독자적으로 법적 행위를 할 수 없는 미성년자인 학생에게 사상의 자유, 집회 결사의 자유를 허용하는 것은 공교육 파탄의 위험이 있고 전교조에 의해 학교가 좌파 홍위병 양성소로 전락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현실이 됐다. 좌파 교육감은 학교의 영양사, 조리종사원 등 전국적인 비정규직 노조를 정치적으로 이용하고 있어 그 피해 또한 고스란히 학생들에게로 돌아가고 있다. 여덟 번째 이유, 좌파 전교조 교육감이 태어나면 탈법, 편법, 법질서 파괴를 배우게 될 것이다. 학교는 준법 정신을 가르치는 곳이어야 한다. 그럼에도 전교조는 법이 있고 직무 규정이 있지만 이런 것쯤은 간단히 무시하고 갓길로 나온다. 목적 달성을 위해서 거추장스러운 법과 제도는 밟고 지나간다. 그간 전교조는 교육기본법, 초중등교육법, 교원노조법, 국가공무원법, 통일교육지원법, 국가보안법, 공직선거법을 위배하였다. 편법과 변칙은 불가피한 것으로 보고 앞으로도 위법, 탈법을 일상화할 것이다. 좌파는 법보다는 조직 그 자체를 중시하고 투쟁에 지대한 가치를 부여한다. 문제를 해결하는 것만이 목적이어서는 안 된다고 한다. 타협은 전술적인 것이지 원칙적인 것이 아니라고 하면서 합법성을 부인하는 체제에 대한 투쟁은 필연적인 것이고 정당한 것이라고 억지를 써왔다. 아홉 번째 이유, 좌파 전교조 교육감이 태어나면 이번 사학법 개정과 겹쳐 사립학교는 존폐의 위기로 내몰릴 것이다. 사학법은 교육 논리가 아닌 정치 논리에서 탄생했고 개정돼 왔다. 사학 운영의 투명성은 확보되어야 하고 비리는 척결되어야 한다. 하지만 이는 현행법으로도 얼마든지 가능한 일이다. 이번 사립학교법 개정안을 보면 학교 법인 이사의 이분의 일을 개방이사 추천위원회에서 추천한 이사로 제한하여 사학의 이사회 구성의 자율성을 침해했고 학교장 임명 권한 제한과 학교에 대한 관할청의 감독 기능만 대폭 강화했다. 이는 사학 운영의 자율성을 사실상 박탈했다고 보는 편이 맞을 것이다. 대한민국 교육의 역사는 사학 발전의 역사라 할 수 있다.
사학은 일제강점기 그리고 광복과 육이오 전쟁을 거치면서 우리 민족의 얼을 지키고 국가가 어려울 때 국가가 해야 할 일을 사학이 대신 맡아 인재를 양성하고 국력을 키워 오늘의 대한민국을 있게 한 것이 사학이다. 사학법 개정으로 사학을 규제만 할 것이 아니라 사학의 발전을 위하여 사학법은 사학진흥법으로 대체해야 한다. 열 번째 이유, 전교조 교육감이 태어나면 공교육은 무너지고 사교육은 더욱 활개를 칠 것이다. 전교조는 평준화 정책에 목숨을 건다. 평준화 정책은 교사들을 나태와 무책임, 무사한 일에 빠지게 해서 학교의 교육력을 크게 저하시키고 말았다. 공교육에 실망한 학부모들은 학교 밖 학원을 찾을 수밖에 없다. 이래서 우리나라는 세계 제일의 사교육 왕국이 되었다. 평준화 아래서 교사는 노력하지 않고 놀 수 있어 좋다. 전교조는 경쟁의 요소가 있는 것은 모두 반대해왔다. 전 세계가 경쟁만이 살 길이라면서 교육 전쟁을 벌이고 있는 것과는 정반대의 길로 가려고 한다. 저소득층 자녀들은 평준화 정책의 최대 피해자이다. 부유층 자녀들은 공교육이 붕괴되어도 좋은 학원이나 비싼 과외를 받을 수 있고 그것도 시원찮으면 조기 유학에 오른다지만 가난한 서민들은 그럴 능력도 없다. 전교조는 학생들의 학력에 대해 관심이 없다. 사교육을 학교 안으로 끌어들인다는 방과 후 학교나 수준별 수업도 반대다. 좌파가 교육감이 되면 수준별 수업, 특목고, 자립형 사립고, 자율형 사립고 모두가 발목이 잡힌다. 전교조는 지난 삼십 년 동안 청와대 비서관, 국회의원, 장관 등으로 정계에 진출하여 그 세력을 확장하였다. 당초부터 순수한 노동조합이 아니고 정치단체로 활동해왔다. 이 사태를 방치하면 그 피해는 고스란히 학생과 학부모 피해를 넘어 국가교육 시스템 붕괴를 가져올 것이다. 전교조 알아야 대한민국 지킨다 제십 화 전교조 교육감 태어나서는 안 되는 열 가지 이유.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내용을 주변에 널리 공유해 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